야. 서로가 아는 거지.
사법 피해자 출신이라는 것도 똑같고.
그렇습니다. 네.
예.
와. 어깨 동무하고 저렇게 서로 토닥토닥하는 느낌도 있고.
아. 대화를 좀 그래도 많이 나눴나 봐요. 대화 내용이 공개가 됐죠.
예, 이제 저도 이제 사진 찍고 나가면서 이제 저렇게 이제 어깨 하면서 대화를 하면서 나갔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양자 정상회담을 가졌는데요.
네.
이제 어린 시절에 어려웠던 점, 그리고 정치적 핍박을 이겨내고 선거에서 승리했다는 점, 이런 점들에 대해서 이제 대화를 나눴는데 특히 이재명 대통령이 소년공 시절에 공장 프레스기에 눌려가지고 팔을 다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 일화를 소개를 하니까 브라질 룰라 대통령이 그거 몇 살 때 일이냐라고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관심을 좀 보였다라고 하고요.
어.
특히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룰라 대통령도 선방공 생활을 하다가 창당을 합니다.
네.
노동자당, 브라질의 노동자당을 창당을 해가지고 정계에 진출한 적이 있었는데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두 정상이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룰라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국민들이 뽑아준 이유를 잊지 말아야 한다. 또 이런 점을 또 강조를 하기도 했습니다.
아.
아, 근데 진짜 너무 삶의 궤적이 비슷해.
맞습니다.
두 분이.
룰라 대통령 입장에 생각해 보면 저 양반도 감개무량하실 수 있는 게 노무현 대통령 만났을 때도 그렇게 반가워했거든.
맞아.
그렇죠.
룰라 대통령이.
네.
예.
근데 그 정도보다 더 참혹한 삶을 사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또 대통령이 돼가지고
아.
그렇죠.
룰라도 임기 마치고 떠났다가 구속까지 됐다가
그렇죠.
예.
다시 부활한 대통령이잖아요. 국민의 선택을 받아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소년공 출신이고. 맞아요.
그리고 저기서 또 소년공 출신 대한민국 대통령 만난 거야.
둘 다 근데 산재 당했어요. 둘 다.
그러니까요.
예.